서예 운필에 대하여 대한민국은 서예라 하고 중국은 서법이라 하고 일본은 서도라고 합니다. 해서는 정자로 바르게 쓰는 서체입니다. 그 자체로 단정하고 법도에 맞아 정서 또는 진서라고도 불립니다. 발전 시기는 중국 후한 말기에 초보적인 형태가 나타나기 시작했으며 위진 남북조 시대를 거쳐 당나라 때 비로소 완성되었습니다. 다섯 서체 중에 가장 늦게 완성된 서체입니다. 종효는 후한 말에서 삼국시대 위나라 서예가로 해서의 시작점으로 여겨지는 인물이며 해서체의 기틀을 마련했습니다. 그의 글씨는 아직 예서의 특징을 일부 가지고 있습니다. 장맹룡비는 중국 북위 시대의 대표적인 해서 작품으로 예서에서 해서로 넘어가는 과도기적 특징을 보이며 방필 위주의 강하고 묵직한 필법이 특징입니다. 왕희지는 해서체를 예술적인 경지로 끌어올린 인물입니다. 그의 해서는 부드러우면서도 법도가 있어 후대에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안진경의 대표적인 해서 작품 중 하나로 안진경 특유의 장중하고 굳건한 필치가 잘 드러나 있습니다. 저수량은 당대 초기 사대 서예가 중 한 명으로 꼽히며 그의 서풍은 춤추는 매미와 같고 비단옷을 입은 미녀에 비유될 정도로 곡선미가 뛰어나며 무미동인이라는 고사가 생겨날 정도였다. 우세남은 당 태종 때 홍문관학사로 구양순과 함께 서법을 교수하였는데 그보다는 한 살이 아래였다. 구양순은 당나라 초기의 대표적인 서예가로 그의 해서체는 구체라 불리며 획이 정갈하고 짜임새가 완벽하여 후대 서예가들의 모범이 되었습니다. 해서의 교본으로 추천합니다. 잠시 사담으로 본인은 사십여 년 전 고삼일 때 우연히 구양순의 구성궁예 천명을 접하고 충격에 빠진 경험이 있습니다. 한 획 한 획이 조각한 듯하고 한자 한자가 균형감이 있어 사람의 손으론 불가해 보였던 충격, 잠시 멍멍했던 경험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또 삼천포로 가는 얘기는 십칠 년산 시바스리갈을 맛보고 뾰옹, 아, 세상에 이런 음식이, 고삼 때 두 번째 인생 충격.
밥만 먹고 사는 것도 아닌데 이왕 갈지자 한 번 더 이천일 년 중국 대련에 출장 가서 죽엽 청주에 또 띠용웅 세 번째 인생 충격 감사합니다.